시어머니께서 쌀을 한 번씩 갖다 주세요. 그런데 거기에는 잡곡이 같이 들어있고 더군다나 저는 젊어서부터 몸매 관리하는 습관을 들여놓았더니 쌀 자체를 잘 안 먹어요. 그리고 시어머니도 혼자 사시다 보니 남아도는 쌀을 갖다 주십니다. 아직 신랑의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살아계셔서 농사지은 쌀 받아서 시어머니 집에 묵었다가 우리 집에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쌀벌레가 정말 많아요. 냉장고에 넣어두던가 해야지. 아니면 집에 벌레 꼬여서 머리 아프잖아요. 냉장고에 쌀만 넣는 것도 아니고 결국 남편 밥이랑 아기 이유식 만들 양만 적당히 덜어서 냉장고에 넣고 나머진 다 버려요. 언제 다 먹나 했는데 줄긴 줄더라고요. 하루는 밥하다가 쌀 드디어 다 써가네 이 말했는데 남편이 그 말 듣고
그래, 잘 됐다. 엄마한테 쌀 달라고 할까?
하길래 식겁해서 아니야 됐어. 그 무거운 거 고생스럽게 뭐하러 달라고 해. 그냥 1kg짜리 배달시키면 한참 먹을 텐데 했는데
아냐, 엄마가 안 그래도 쌀 필요하냐고 묻더라.
그래서 결국 그때 벌레가 너무 많아서 버렸다고 싫다고 말해버렸어요. 그랬더니 그걸 왜 버렸냐고 버럭 성을 내요. 그럼 그 전에 받은 것도 그 전전에 받은 것도 이제까지 버린 거냐고. 그래서 저는 버린 것도 있고 예전에 하도 아까워서 방앗간에 보냈는데 찹쌀이 아니라서 제대로 된 떡도 안 나오고 맛이 없어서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다 갖다 버린 적 있거든요. 그 이후로는 적당히 덜어서 버렸다고 하니 갑자기 뺨을 때리네요. 이제까지 손찌검한 적 없어서 너무 놀라 황당해서 눈물도 안 나왔어요. 그냥 그 순간 화가 치밀면서 이제까지 그놈의 쌀벌레 쌀처리 때문에 얼마나 머리 아팠는지는 아냐고 시어머니한테 몇 번이고 많다고 필요 없다고 했지만 자꾸 오는 김에 가져왔다 하셔서 계속 토달기도 뭐해서 그냥 받았다가 적당히 정리한 것뿐인데 그게 그렇게 맞을 짓을 한 건지 저도 억울해서 막 소리 질렀어요. 주려면 멀쩡한 쌀 주던가 본인도 안 먹어서 우리 집에 자꾸 갖다 버리는데 나보고 어떡하라고 소리 질렀더니 신랑은 지금까지 저랑 대화도 안 해요. 엿들으니까 안방에서 시어머니랑 전화통화 하더라고요. 일러 바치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속상해서 전화한 듯해요. 그것도 어이없어요. 고생은 저 혼자 다 했는데 마누라 뺨 때려놓고 효자 코스프레 하는 건지 지 혼자 한숨 푹푹 쉬며 고개 떨구고 저랑 눈도 안 마주치고 있습니다. 어쩌란 건지 모르겠네요.